안녕하세요, 여러분. 운세내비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나신 호랑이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올 한 해를 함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봄 생각으로 시작했던 작은 소원들이 여름의 열기 속에서 물러났던 일들도 있었을 테고 가을 바람에 떨어져 나갔던 꿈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월의 문턱에서 여러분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회한도 있겠지만 그 속에서 성장한 자신을 발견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십이월은 한 해의 끝이면서 동시에 새로운 시작의 신호입니다. 이월에 여러분에게 찾아올 기운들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쌓아올린 모든 노력과 진심이 빚어낼 결과입니다. 우주는 여러분의 용맹함과 성실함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에너지들이 여러분을 향해 흘러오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의 한 해의 마무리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따뜻한 사랑과 관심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그 소원들이 우주에 전달되어 여러분에게 더욱 큰 기운과 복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분들의 십이월 운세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이월 전반적인 에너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음력으로 시월과 십일월에 걸쳐 있습니다. 십이월 일일은 음력 시월 십이일 정해월 갑진일이고 십이월 이십일은 음력 십일월 일일 무자월 계해일입니다. 호랑이띠분들에게 정해월은 목화상생의 구조로 오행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 목은 호랑이의 본질적 에너지이고 정해월의 화는 목을 생하는 에너지입니다. 따라서 상반기는 창조적 에너지와 표현력이 높아지는 시간입니다. 갑진일의 갑진 나무 에너지는 순수하고 활발한 기운을 더해주어 새로운 프로젝트나 창의적 활동에 매우 유리합니다. 십이월 후반으로 접어드는 무자월은 음의 수 에너지입니다. 호랑이띠의 양의 목 에너지와는 다른 성질이지만 억제와 안정화의 작용으로 충동성을 자제하고 내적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계해일의 계 에너지는 내향적이고 숙고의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이는 한 해를 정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데 매우 의미 있는 에너지입니다. 결론적으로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분들의 십이월은 전반기에 창조적 활동과 표현 활동이 활발하다가 후반기로 가면서 점진적으로 안정화되고 차분해지는 리듬을 갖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한 해의 마무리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십이월 상순에서 중순까지 호랑이띠 분들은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정해월의 화 에너지가 목 에너지와 만나면서 사람들과의 소통이 매끄러워지고 표현이 자연스러워지는 시간입니다. 업무 분야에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것을 구현할 수 있는 기운이 함께합니다. 특히 갑진일 전후로는 중요한 결정이나 제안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정운 측면에서도 십이월 상반기는 밝은 편입니다. 화 에너지는 재물의 흐름을 활성화시키는 성질이 있고 호랑이띠의 목 에너지와 만나면서 투명하고 정직한 방식의 수입 증대를 가져옵니다. 정해월의 화 에너지는 활동 반경을 넓혀주고 새로운 수익 기회를 창출하게 하므로 십이월 상반기는 재정운동이 활발해지는 시간입니다. 다만 과도한 지출은 피하시고 신중한 자산 관리를 권장합니다. 화의 에너지가 극할 수 있으므로 충동적인 소비나 무분별한 투자는 오히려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시고 중요한 재정 거래는 길일을 활용하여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십이월 오일 무신일과 십이월 십사일 정사일은 금전거래와 계약 체결의 최적의 날이므로 중요한 재정 결정은 이 날들을 중심으로 진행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십이월 후반기 무자월로 접어들면서 재정운은 안정화 단계로 들어갑니다. 수에너지는 내려가는 특성이 있어서 새로운 수입보다는 기존 자산을 보존하고 관리하는 에너지입니다. 이 시기에는 한 해 동안의 재정 상황을 정리하고 내년의 자산 설계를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나 새로운 사업은 신중하게 검토하시고 쓸데없는 지출은 줄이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병인일과 십이월 이십육일 기사일은 한 해의 재정을 점검하고 정산하는 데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므로 이 날들을 활용하여 내년 재정 계획을 세우시기를 권장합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입니다. 호랑이띠분들의 불의 기운은 따뜻함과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십이월의 화 에너지와 만나면서 신체의 순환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강화되는 시간입니다. 정해월의 밝은 불의 에너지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신체의 피로 회복을 촉진합니다. 십이월 상반기에는 활동적인 생활을 통해 신체의 에너지를 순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 스트레칭 같은 활동을 규칙적으로 하시면 신체의 기력을 유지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후반기 무자월로 접어들면서는 소화기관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 에너지는 차갑고 침체되는 특성이 있어서 위장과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도한 음주나 기름진 음식, 차가운 음식은 피하시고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시기를 권장합니다. 특히 국이나 따뜻한 차 같은 것이 좋고 생강이나 대추 같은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의식적으로 섭취하시면 신체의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후반기는 정신적 휴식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명상이나 요가 같은 정적인 활동으로 마음을 진정시키시는 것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철저히 하셔서 신체와 마음의 균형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기운띠와 상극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의 십이월 기운띠는 돼지띠와 개띠입니다. 먼저 돼지띠 분들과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호랑이의 목에너지는 돼지의 수에너지와 상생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수는 목을 기르고 자라게 하는 에너지이기에 돼지띠분과의 만남은 호랑이띠분들에게 정서적 안정과 도움의 손길을 가져옵니다. 십이월 상반기에 창의적 활동을 구현하는데 돼지띠분의 조화로운 협력과 헌신이 매우 유용합니다. 돼지띠분들은 호랑이띠분들의 창의성과 용맹함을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함께할 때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십이월에 돼지띠분과의 협력이나 관계를 강화하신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개띠분들과의 관계를 살펴보면 개의 흙 에너지는 호랑이의 목 에너지를 안정시키고 뿌리를 내리게 해줍니다. 개띠분들은 충성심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십이월에 변화하는 에너지 속에서 호랑이띠분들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십이월 후반부 무자월의 수 에너지가 강해질 때 개띠분과의 관계는 마음의 지지대가 되어줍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고민이 있을 때 개띠분의 의견은 현실적이고 도움이 되는 관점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상극띠는 뱀띠와 원숭이띠입니다. 뱀띠분들과의 관계를 보면 뱀의 화 에너지는 호랑이의 목 에너지와 극복 관계를 형성합니다. 오행에서 화는 목을 태우는 성질이 있어서 뱀띠와의 상호작용에서는 의견 충돌이나 에너지 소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뱀띠분들은 섬세하고 깊이 있는 사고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호랑이띠분들의 직접적이고 활동적인 특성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상반기 정해월의 밝은 화 에너지가 뱀띠의 화 에너지와 만날 때 과도한 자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 뱀띠분들과의 관계에서는 충동적인 반응을 자제하고 상대방의 의도를 차분하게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원숭이띠분들과의 관계를 살펴보면 원숭이의 금 에너지는 목 에너지를 제약하고 손상시키는 극복 관계입니다.
금은 칼과 같은 성질로 나무를 베는 특성이 있어서 호랑이띠의 자유로운 표현과 창의성이 억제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재치있고 변덕스러운 특성이 있어서 호랑이띠 분들의 직선적인 신뢰관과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이월에 원숭이띠 분들과의 중요한 결정이나 협의를 진행할 때는 계약서나 문서로 명확하게 의도를 정리하시고 감정적 반응을 자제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상호 존중과 이해의 자세로 관계를 진행하신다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십이월의 행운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의 본질 색상은 녹색입니다. 목 에너지를 상징하는 녹색은 성장과 생명력의 에너지를 담고 있으며 호랑이띠 분들의 활동성과 창의성을 강화시켜줍니다. 녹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타고난 기운을 한층 강화할 수 있고 긍정적인 에너지장을 형성하게 됩니다. 십이월 상반기에 정해월 화 에너지를 활성화시키려면 빨간색과 주황색을 추가로 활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빨간색은 불의 양 에너지로 밝음과 열정을 상징하며 주황색은 화의 따뜻하고 포용적인 특성을 나타냅니다. 이 색상들은 창조적 에너지와 활동성을 촉진하고 대인관계의 따뜻함을 전달하며 신체의 신진대사와 순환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십이월 상반기에 이 색상들을 활용하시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고 대인관계가 매끄러워집니다. 십이월 후반기 무자월의 수에너지에는 검은색이나 진한 파란색이 도움이 됩니다. 검은색은 수의 음 에너지로 깊이와 신비로움을 상징하며 진한 파란색은 물의 차분하고 유연한 특성을 나타냅니다. 이 색상들은 명상과 성찰을 촉진하고 에너지의 흐름을 안정화시키며 마음의 평온함을 가져줍니다. 과도한 활동으로 소진된 에너지를 회복시키고 내적 자성을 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십이월 상반기에는 녹색 바탕에 빨간색이나 주황색 악센트가 들어간 옷이나 목걸이, 팔찌 같은 액세서리를 착용하시고 후반기에는 녹색 바탕에 검은색이나 진한 파란색을 조화시켜 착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특히 길일에는 해당 색상을 의식적으로 착용하시면 그날의 길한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십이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이월 이일 을사일입니다. 을사는 목의 음 에너지와 불의 양 에너지가 만난 날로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한 기운이 흐릅니다. 을은 섬세함을 상징하고 사는 불의 밝은 에너지를 나타내므로 대인관계의 개선이나 감정적 소통이 필요한 일에 매우 좋습니다. 중요한 면접이나 협상을 진행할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십이월 오일 무신일입니다. 무신은 흙의 음 에너지와 금의 양 에너지가 조화를 이룬 날입니다. 무는 육중함과 안정성을 나타내고 신은 정결하고 선명한 금의 기운입니다.
이는 재정거래나 계약 체결에 매우 길한 날입니다. 부동산 관련 일이나 금전 문제를 정리하는 데 좋은 운이 따릅니다. 십이월 십일일 갑인일입니다. 갑인은 목의 양 에너지와 불의 양 에너지가 만난 날입니다. 갑은 새로운 시작과 창조를 의미하고 이는 불의 밝은 활동성을 나타냅니다. 이날은 호랑이띠 분들에게 특히 좋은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의 시작이나 중요한 발표, 창의적인 활동에 매우 적합합니다. 직업 변화나 새로운 사업 시작을 고려하신다면 이날은 매우 길한 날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정사일입니다. 정사는 불의 음 에너지와 불의 양 에너지가 만난 날로 불의 에너지가 극대화되는 시간입니다. 정은 세심한 화의 기운이고 사는 왕성한 활동의 불입니다. 이 조화로운 에너지는 밝은 사람 관계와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어줍니다. 큰 모임이나 행사, 대외 활동에 최적의 날입니다. 중요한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네트워킹에 좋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병인일입니다. 병인은 불의 양 에너지와 불의 양 에너지가 만난 날로 역시 불의 활동성이 강조되는 시간입니다. 병은 태양과 같은 밝은 불을 상징하고 이는 호랑이를 나타내는 지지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에게는 매우 의미 있는 에너지가 흐르는 날입니다. 한 해의 성과를 점검하고 새해를 향한 다짐을 다지는 데 좋습니다. 영적 성찰과 내적 정결의 시간을 갖기에 좋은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월 이십육일 기사일입니다. 기사는 흙의 음 에너지와 불의 양 에너지가 만난 날입니다. 기는 육중한 흙의 정직함을 나타내고 사는 밝은 불의 활동성입니다. 이 조합은 안정성 속에서 새로운 시작을 모색하는 좋은 에너지입니다. 한 해의 마무리를 단정하게 정리하고 내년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하는 데 적합합니다. 내년 설계를 위한 중요한 결정이나 실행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이 여섯 날들은 각각 다른 오행 에너지의 조합으로 호랑이띠 분들에게 특별한 기운을 전달합니다. 개인의 목표나 계획에 맞춰 이 길한 날들을 활용하신다면 더욱 효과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날들을 참고하셔서 중요한 일정들을 계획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호랑이띠 분들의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십이월 상반기에 창조적이고 활동적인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하시고 후반기에 성찰적 에너지로 내적 성장을 도모하신다면 더욱 풍요로운 한 해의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의 십이월은 분명 특별한 기운과 축복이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타고난 용맹함과 활력은 이 세상에 필요한 소중한 에너지입니다. 십이월에 변화하는 기운 속에서도 여러분의 본질을 잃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저물어가면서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셨나요? 크고 작은 모든 노력들이 모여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결과들도 있을 테지만 그 속에는 여러분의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십이월은 그런 한 해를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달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해를 향해 다시 한번 날개를 펼칠 수 있도록 기운을 모아주는 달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받은 메시지와 에너지가 십이월을 따뜻하게 밝혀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신 모든 소원들이 우주에 전달되어 내년에 더욱 큰 결실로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꿈과 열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는 우주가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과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그 소원들을 우주의 기운에 담아 여러분께 더욱 큰 행운과 기운을 드리겠습니다. 운세내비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함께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평안하시며 따뜻한 기운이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에는 더욱 빛나는 여러분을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주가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